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지금 일 회차에 문제가 많았던 이유는 작년에 일 차, 이 차 시험 문제에다가 경관시험까지 넣어서 그래요. 혹시나 기출문제 없는 사람들 때문에. 그래서 문제가 조금 늘어났고 이 회차부터는 줄어들 테니까 이거보다는 훨씬 줄어, 훨씬, 훨씬은 아니고 좀 줄어들 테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쨌든 앞쪽은 쉬운 부분이니까 우리 빨리빨리 하면서 할 거고, 방금 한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삼 교시에 여러분들 뭐 하나 자료 나눠줄 거니까 그거 설명할 거니까 이 교시 끝나고 나면 기다렸다가 자료 받고 그 다음에 쉬는 시간 가지고. 자, 일 번 봅시다. 자, 일 번에 보시면 대륙법계 경찰 개념 보시면 일 번은 내가 고대 국가는 거의 다 맞는 이야기로 나온다 그랬죠. 폴리티아에서 유래됐고 일체 정치 헌법을 지칭한다. 헌법 뭐 일체 정치는 제외된다 이렇게 나오면 틀린 지문입니다. 경찰국가 시대에 들어가면 왕이 등장하는 거고 이때 국가 목적적 행정 네 가지 빠지죠. 제군 외사 빠지는 거니까 이 번도 맞는 이야기. 크로이츠베르그 판결은 전승기념비에 대한 조망권 확보를 위한 경찰청장의 건축 금지 명령은 적극적 급부행정에 해당되니까 하면 안 된다. 경찰은 소극적 위험방지 분야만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니까 삼 번까지 맞는 이야기고. 사 번에 보시면 시민으로부터의 자치 권한을 중요시하는 건 영미법계죠. 대륙법계는 일반 통치권을 근거하는 거니까. 그리고 역할의 중심을 맞추는 것도 영미법계, 대륙법계는 경찰 개념에 초점을 맞춘다. 그지? 사 번이 답이네요. 이 번으로 갑시다. 경찰 개념의 발달 과정에 관한 이야기. 십사 세기부터 십육 세기까지는 중세국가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프랑스의 개념이 독일에 계수됐다. 그건 또 십오 세기죠. 세기도 틀렸고 프랑스의 개념이 독일로 넘어간 거니까 일 번은 두 군데가 틀린 게 됩니다. 이번 경찰국가시대 왕이 등장한다고 이야기했고 국가목적적 행정 제외된다라고 이야기했었죠. 그죠? 제군 외사 빠지는 거요. 사회목적적 행정 즉 내부행정만 남으니까 여기는 적극적 급부행정도 들어있고 소극적 질서유지도 들어있으니까 질서유지만을 의미하게 되었다는 말은 틀린 게 되죠. 적극적 급부행정도 들어있어야 됩니다. 이 번 틀렸네요. 삼 번 갑시다. 일반 경제 지자부합 이렇게 가는 거니까 일반 난투법이 절박한 위험 방지고 프로이센 경찰행정법은 합당한 재량 또는 적합한 재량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삼 번도 틀린 지문이다. 그죠? 사 번의 맵 판결은 <clears throat> 위수정에 관한 이야기, 에스코베도 판결은 변호인의 접견교통권 침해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니까 사 번이 맞는 이야기가 되겠네. 삼 번 갑시다.
십사 세기 말입니다. 중세국가가 되는 거고, 십사 세기, 십오 세기, 십육 세기까지가 중세국가가 되니까 아직까지 십사 세기는 교황의 힘이 절대적으로 강할 때다. 그지? 그러면 갈등이 생겼을 때 함부로 자기 마음대로 해결하면 안 되고 반드시 군주를 통해서만 해결해야 된다. 그지? 앞쪽의 내용은 다 맞는 이야기고, 경찰과 행정 개념의 분화가 일어난 건 십칠 세기 경찰국가 시대가 되는 거니까 틀린 지문이 되겠죠. 그 다음 십육 세기는 중세국가 시대니까 이때는 제군에서 국가목적적 행정이 빠지는 게 아니고 이때는 교회 행정이 제외되는 거니까 이 번도 틀린 지문이 됩니다. 삼 번 프랑스 재화형벌법전이니까 일방 형제 지자법. 재화형벌법전은 개인의 생-, 자유와 재산을 보호하는 것, 안전을 유지하는 것. 삼 번이 맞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 다음 지방자치법전은 자치체 경찰이 등장하는데 법치국가 시대니까 아직 비경찰화 현상이 일어나기 전이다. 그죠? 협의 행정절차 사무가 제외되는 게 아니고 포함되는 게 맞는 이야기겠지. 사 번에 갑시다. 경찰 개념은 일률적으로 규정이 곤란한 다회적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는 시대별로 나눠가면서 보고 있다. 그지? 그래서 기역 가서 보시면 대륙법가의 국가의 경찰 개념은 통치권적 개념, 일반 통치권을 근거로 했다는 거 맞고, 영미법계의 경찰 개념은 그게 싫어서 만든 국가니까 자치 권한을 중심으로 했다. 그리고 기능과 역할을 중심으로 했다는 이야기 다 맞는 이야기가 됩니다. 니은 경찰의 임무가 축소되면서 위생, 건축, 경제, 산림경찰, 굳이 경찰이 하지 않아도 되는 거, 구청이나 시청에 맡겨도 되는 거, 다른 행정관청으로 이관되는 거, 비경찰화 현상 맞는 이야기가 되겠죠. 니은은 맞는 이야기고, 거기 니은 지문의 제일 위에 위생, 건축, 경제, 산림 말고 거기다 풍속 이런 게 들어가면 틀린 지문 되죠. 그죠? 풍속 경찰은 경찰에게 그대로 남아있는 게 됩니다. 그 다음 크로이츠베르그 판결은 아까 설명했었고, 이때는 적극적 급부행정 빠지고 소극 목적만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적극적 급부행정은 들어가면 안 되는 게 되겠죠. 그래서 디귿은 틀린 지문이고, 리을 지문에 가시면 경찰국가시대 경찰 개념은 분화작용이 일어나서 교회 활동이 제외되는 게 아니고 국가 목적적 작용이 제외되는 게 됩니다. 그 다음에 미음에 경찰과 사법의 분리는 베스트팔렌 조약을 통해서 확인되었다. 미음은 맞는 이야기고, 기역, 니은, 미음이 맞는 이야기가 되겠죠. 오 번에 갑시다. 경찰 개념의 발달 과정. 요한 슈테판 피터는 내가 법치국가 시대의 학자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소극적 질서 유지만 하자. 복리증진, 적극적 근부행정은 경찰 본연의 임무가 아니다.
그 다음 일반 난투법 나오면 절박한 위험 방지 나와야 되고, 재산 나오면 죄와 형벌법전 나와야 되니까 이 번 틀린 이야기가 되고, 지방자치법전은 자치제 경찰까지는 맞는데 방금 봤던 것처럼 위생사무가 제외되는 시기가 아니죠. 아직까지 법치국가 시대니까. 따라서 위생을 확보하는 것도 경찰의 본연의 임무가 되는 거죠. 삼 번 틀렸고, 사 번 십팔 세기 법치국가 시대 계몽철학 등장하면서 사람들이 똑똑해진다라고 이야기했고, 인쇄술이 발달됐으니까 책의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고 사람들은 책을 많이 읽어서 자연법 사상, 권력분립주의, 자유주의 같은 거 등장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자의식이 높아졌으니까 개입하는 거 싫다 그랬죠. 적극적 복지경찰 분야는 제외되는 거지 그것까지 포함되는 건 아니게 됩니다. 답은 일 번이죠. 경찰 개념의 변천 과정 봅시다. 경감 문제고요. 십육 세기니까 이때는 아직까지는 어, 중세국가 시대다. 그죠? 교행정 제외, 기, 가는 맞는 이야기죠. 십칠 세기 경찰국가 시대니까 제군에서 국가목적적 행정 제외됐다는 거 맞고, 다해 가서 십팔 세기 계몽철학이면 법치국가 시대니까 적극적 급부행정 빠지고 소극적 질서유지만 맞는 거니까, 남는 거니까 다도 맞는 거다. 제와, 어, 행정경찰과 사법경찰, 행정경찰 앞에는 광의가 생략돼 있는 거라 그랬다. 그죠? 광의 행정경찰은 소극적 질서유지 말하는 거고, 사법경찰은 수사를 말하는 건데, 이 두 가지가 최초로 구분된 건 죄와 형벌법전이 되는 거니까 라 지문은 틀렸죠. 그 다음 프로이센 경찰 행정법 나옵니다. 어, 적합한 재량, 합당한 재량이 등장해야 되는 건데, 어쨌든 법치국가 시대의 법률을 말하는 거니까 적극적 복지증진은 제외죠. 제외. 소극적 질서유지만 남아야 되니까 마도 틀렸다. 그죠? 라와 마가 틀렸네. 그 다음 칠 번은 쉬운 문제입니다. 박스 안의 내용은 비경찰화 현상에 관한 이야기를 말하는 거죠. 일 번 지문에 보시면 보안경찰은 경찰에게 그대로 놔두고 산림, 건축, 위생, 영업경찰을 다른 행정기관으로 옮기는 거니까 맞고, 비경찰화의 현상은 협의의 행정경찰 맞다. 그죠? 나눠지는 건 비경찰화 현상, 그리고 대상은 비경찰, 아, 협의의 행정경찰. 산업위생, 건축경찰 등에 의해 해당한다는 것도 맞죠. 이 현상에 해당하는 경찰작용, 이 현상에 해당하는 경찰작용은 협의의 행정경찰이니까 구청이나 시청이 담당하는 거고, 구청이나 시청 직원들은 경찰 제복을 입을 일은 없으니까 형식적 의미의 경찰은 안 되고 실질적 의미의 경찰만 되는 거죠. 사 번은 읽어보시면 맞는 이야기고, 팔 번 갑시다.
법치국가 시대에 계몽철학 등장하는 거 맞고 소극적 질서 유지만 하는 거지 적극적 공공복리의 증진은 하면 안 되는 거다. 그죠? 기역지문 틀렸고. 니은 자치권적 개념을 하고 시민과 수평적 관계를 이루면서 역할과 기능을 중시하는 건 영미법계다. 그죠? 그래서 니은도 틀린 지문. 비경찰화 현상은 방금 했던 거니까 맞는 지문 넘어가시고, 리을에 가서 보시면 일반 행정기관도 경찰 기능을 담당한다고 할 때는 형식적 의미의 경찰은 안 된다 그랬다. 그지? 구청이나 시청 직원이 경찰 제복 입을 일은 없다 그랬잖아. 실질적 의미의 경찰에 해당하는 거죠. 구 번 갑시다. 대륙법계와 영미법계 한번 비교해 봅시다. 경찰과 시민과의 관계에서 대륙법계는 경찰이 지배권자의 수족처럼 사용되는 거니까 사이가 안 좋지. 대립하는 거고, 영미법계는 그게 싫어서 만든 국가니까 대립하지 않고 소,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도와주는 기관이다. 그죠? 일 번 맞고. 이 번 대륙법계는 경찰이란 무엇인가 개념과 발동 범위 이런 거 초점을 맞추고, 영미법계는 무엇을 하는가, 이름은 뭐라고 부르든지 상관없다 그랬죠. 보안관이라 부르건 경찰이라 부르건 상관없습니다. 역할과 기능 중심이다. 삼 번 대륙법계는 지배권자의 수족처럼 사용되니까 야단치는 게 주된 역할이잖아. 명령 강제가 권력적 수단, 명령 강제를 중시하는 거고, 영미법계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니까 비권력적 수단 서비스를 중시한다. 대륙법계는 우리가 역사적 개념에 따른 대륙법계 경찰 개념을 볼 때 단 한 번도 국민을, 개인을 중요시한 적이 없잖아. 개인은 늘 사회와 국가를 구성하는 하나의 소모품으로 본 거지 개인을 보호하는 건 영미법계죠. 영미법계. 그리고 범죄수사도 역시나 영미법계에서는 경찰의 개념 자체가 공공질서를 유지하고 범죄와 위해로부터 보호하는 거니까 범죄수사에 관한 직무가 단 한 번도 경찰 임무에서 빠진 적이 없죠. 그러니까 영미법계가 돼야 되고, 대륙법계는 공공의 안전과 질서를 중시하고 경찰국가 시대에 제군 외사, 사법경찰 빠졌기 때문에 당연한 의미로 보지 않습니다. 대륙법계와 영미법계가 앞뒤가 바뀌어서 틀린 게 되는 거죠. 십 번도 갑시다. 영미법계 경찰 개념에 관한 이야기. 문제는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일 번 경찰과 시민이 대립하지 않고 수평적 관계고 상호협력 관계다. 맞는 이야기죠. 이 번 일반 통치권에 근거하는 것은 대륙법계, 자치권에 기초하는 것은 영미법계니까 이 번이 틀렸고, 삼 번은 비권력적 수단 서비스 제공하는 거라고 이야기했다. 그죠? 그리고 대륙법계는 역사 흐름에 따라서 경찰권 발동 범위가 줄었지만 영미법계는 처음에는 인디안과 야생동물로부터만 보호, 지금의 미국은 경찰이 하는 활동 범위가 훨씬 더 확대된 거니까 삼 번도 맞는 이야기다.
사 번 방금 설명했죠. 영미법계는 행정경찰과 사법경찰 구분하지 않는다라는 거. 십일 번 가서 봅시다. 경찰 개념에 관한 설명 이 차 시험에 나왔던 문제고, 경찰 개념은 역사적으로 발전되고 형성된 개념이므로 맞고요. 근대 국가에서 일반적인 경찰 개념을 공공의 안전과 질서 유지를 위한 권력작용이라고 할 경우 이는 자, 공공의 안전과 질서를 유지한 권력작용이니까 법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 생기겠죠. 따라서 각국의 실정법상 개념과는 반드시 일치할 수는 없다. 공공의 안전과 질서 유지를 위한 권력작용이 각국마다 다를 수도 있죠. 그 법과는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학문적인 성격도 있기 때문에. 실질적 의미의 경찰을 보안경찰과 협의의 행정경찰로 구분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만약에 여기가 형식적 의미의 경찰이라고 나오면 틀린 지문이에요. 왜냐하면 협의의 행정경찰은 두 번이나 이야기를 했지만 형식적 의미의 경찰은 될 수가 없거든. 그러면 보안경찰과 협의의 행정경찰의 공통적으로 어떤 경찰이냐 물으면 실질적 의미의 경찰이 맞죠. 두 가지로 구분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할 때 보안경찰은 경찰이 담당, 협의의 행정경찰은 일반 행정기관이니까 구청이나 시청이 담당하는 거 맞죠? 그죠? 그래서 이 번 지문은 맞는 지문이 됩니다. 삼 번 봅시다. 십팔 세기에서 십구 세기까지 등장한 법치국가는 절대주의적 경찰국가에 대항하는 의미에서, 즉 인쇄술이 발달되고 책을 많이 읽으니까 사람들이 똑똑해진다 그랬죠. 그러면 예전처럼 집권자가 무조건적으로 찍어 누르는 거 싫단 말이야. 그래서 절대주의적 경찰국가에 대항하는 의미에서 자유주의적 법치국가 성격을 띄었기 때문에 적극적 급부행정을 싫어했었단 말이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처음으로 법제화된 것은 일방형제 지자부합이니까 일반단체법이 제일 먼저 나타나는 법 맞잖아요. 경찰의 개념을 형식적 의미의 경찰과 실질적 의미의 경찰로 구분할 때 사법경찰은 경찰 제복 입으니까 형식적 의미의 경찰은 맞는데 실질적 의미의 경찰이 되려고 하면 내가 사회 목적적 행정을 전제로 한다 그랬죠. 그런데 사법경찰은 국가 목적적 행정이니까 실질적 의미의 경찰 활동은 될 수가 없다. 사 번이 틀린 게 되겠네요. 십이 번 갑시다. 형식적 의미의 경찰은 경찰 제복을 입고 사는 일은 모두 다 경찰 개념에 들어가니까 보통 경찰의 직무와 관련이 있고, 실질적 의미의 경찰은 공일국 이야기했죠. 공공의 안전과 질서유지 일반 통치권, 국민에게 명령 강제하는 거.
형식적 의미의 경찰 개념은 국가마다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지. 왜? 국가마다 실정법이 다르니까. 경찰이 아닌 다른 기관, 행정기관, 구청이나 시청은 절대로 형식적 의미의 경찰은 할 수가 없다. 실질적 의미의 경찰은 할 수가 있겠죠. 삼 번은 계속해서 나오는 거니까 보고 넘어가시면 되고, 사 번의 행정경찰과 사법경찰의 구분은 삼권분립 사상이 투철했던 프랑스에서 확립된 건데 우리나라는 구분되어 있지 않죠. 여러분들 그냥 공채로 뽑히거나 하면 수사 경과를 부여받는 거니까 조직법상으로는 구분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돼야 맞는 이야기죠. 십삼 번. 실질적 의미의 경찰은 독일의 행정법학에서 유래한 거니까 가 지문은 틀렸고, 형식적 의미의 경찰과 실질적 의미의 경찰은 서로를 포함하거나 일치하는 개념이 아니고 별개의 개념이다. 벤 다이어그램 머릿속에 떠올려보면 풍속이나 교통이나 경비 같은 거 교집합은 생길 수 있지만 일치하는 건 아니라고 이야기했죠. 다에 가서 보시면 우리나라 자치경찰은, 내가 우리나라 자치경찰은 완벽한 의미의 경찰은 아, 자치경찰 제도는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국가경찰의 제복을 입은 사람이 업무적으로만 나누는 거기 때문에 형식적 의미의 경찰도 되고, 또 뭐 교통, 지역 밀착형, 지역사회 경찰 활동도 하게 되니까 실질적 의미의 경찰 두 가지에 모두 다 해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다는 맞는 이야기고, 공물경찰은 내가 이거 그 테마할 때 이야기했었죠. 공적 목적으로 행정주체가 공적 목적으로 사용되는 물건에 대해서 발생하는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를 위해서 명령 강제하는 거니까 실질적 의미의 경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라는 맞는 이야기고, 사법경찰은 경찰이 제복 입고 하는 거니까 형식적 의미의 경찰은 되지만 국가목적적 작용이니까 실질적 의미의 경찰에는 안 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십사 번 가봅시다. 형식적 의미의 경찰과 실질적 의미의 경찰 쉽습니다. 일 차 시험은 워낙 쉽게 나왔던 시험이라서. 형식적 의미의 경찰은 실정법상 개념으로 보통 경찰기관에 분배되어 있다. 경찰 제복만 입으면 된다. 이 번 아까 별개의 개념이라고 이야기했죠. 이 번 간단한 문제고, 독일의 행정법학에서 정립된 학문상 개념이란 삼 번도 맞는 이야기고, 사회공공의 안녕과 질서유지 같은 소극 목적을 위한 작용이다. 맞는 이야기가 됩니다. 십오 번 갑시다. 경찰의 종류와 구별 기준 질, 질, 봉 그랬죠 내가. 그래서 경찰활동의 질과 내용에 따른 분류가 질서경찰과 봉사경찰이고, 두 번째는 예진시 맞는 이야기죠. 삼 번의 국가경찰과 자치경찰은 권한과 책임의 소재에 따른 분류가 되고, 평상시에는 경찰이 일반 행정법규에 따라서 질서유지권을 가지지만 비상상황에서는 군대가 계엄법에 따라서 질서유지권을 가지니까 위해 정도 담당기관 적용 법규에 따른 분류가 맞죠. 일 번이 틀린 게 됩니다.
십육 번. 진압경찰은 이미 발생한 범죄를 어떻게 진압하느냐의 문제니까 범죄 제지, 진압, 범죄수사, 피의자 체포가 맞고 업무의 독자성을 기준으로 해서 보안경찰과 협의행정경찰 나눈다 그랬다. 그죠? 보안경찰은 오로지 질서유지, 협의행정경찰은 주된 목적은 행정처분이지만 부수적으로는 질서유지권을 가진다. 위생경찰은 구청이나 시청이 담당하게 되니까 위생단속 같은 거 협의의 행정경찰에 해당한다는 이야기 맞고, 질서경찰은 보통 경찰기관이 공공의 안녕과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법 집행을 주로 하는 경찰활동도 맞습니다. 경찰권 발동 시점으로 들어가면 예진시가 돼야 되니까 예방경찰과 진압경찰로 가는 거고, 평시경찰과 비상경찰은 방금 봤던 것처럼 위해 정도, 적용법규, 담당기관 이런 것들 나와야 되겠죠. 십칠 번 행정경찰 앞에는 광의의 이 말 생략돼 있는 거라 그랬죠. 소극적 질서유지. 사법경찰은 수사다. 범죄수사가 당연히 경찰의 임무에 들어가고 구별되지도 않는 건 영미법계라고 이야기했으니 일 번 맞는 이야기고, 행정경찰은 경찰청장의 그리고 주무장관의 지휘를 받고 사법경찰은 검사와 협력관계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이 번 틀렸죠. 삼 번 프랑스는 지금도 삼권 분립이 투철하게 돼 있기 때문에 양자가 행정경찰과 사법경찰이 구분되지만 우리는 조직법상 구분 안 된다 그랬다. 보통 경찰기관이 양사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사 번의 행정경찰은 행정법의 일반원칙 각종 경찰법규 적용받지만 사법경찰은 형사소송법도 맞는 이야기가 되겠죠. 십팔 번.